우리도 점심 먹을까?
아, 기차가 왜 멈춘 거지?
어, 이런 얼룩말들 때문에 지각하겠어.
자, 자, 빨리 지나가세요.
그렇지, 계속 건너가. 어? 어디 가는 거야? 안 돼!
동물들을 잡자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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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깜짝 마, 그만해 원숭이들. 어, 어, 어. 안 돼, 스스로 풍선을 만지지 마. 어, 어, 이건 아니야. 어?
도와줘!
어떡하지? 슈퍼 스피드! 동물 구하기 액션!
아, 이제 안전해졌구나.
풍경이 정말 멋진데요?
슈퍼 스피드!
경찰 비행기가 호위합니다.
우와, 저기 좀 봐! 프리토리아야! 동물들과 승객 여러분, 일 등급 착륙을 시작하겠습니다. 칙칙폭폭!
갑자기 왜 그래, 유니카? 유니카! 안 돼, 돌아와!
출발!
우와! 유니카가 근처 어딘가에 있나 봐. 유니카! 왜 도망친 거야? 어?
어?
어? 배 안에 다른 돌고래가 있어!
배 올리기 액션!
저기 돌고래다!
내가 꺼내줄게.
어? 어, 안 돼!
아!
초강력 장갑 액션!
슈퍼 초강력 해초 액션!
어? 아! 아! 어, 거대한 문어가 있어!
잠수함 해리 등장이요. 물회오리 간지럼 태우기 액션!
<laughs> 안녕, 문어 친구. 이제 됐어! 슈퍼파워 돌고래 구조 성공!
저거 뭐야?
우리 동네에서 제일 멋지게 장식한 집이야.
걱정 마, 도니. 그냥 장식품이야.
사탕 주세요.
사탕 주세요.
됐어. 어, 나 이제 그만할래. 도와줘요! 머리에 호박이 끼었어요. 오, 오, 내 슈퍼공구 상자네. 도와줘. 네 도움이 필요해. 아니야, 안 돼. 아니야.
슈퍼 스피드!
조심하세요.
바다를 향해 가고 있어.
도니의 머리에서 어떻게 호박 등을 빼내지?
그래! 도니가 겁에 질려서 이렇게 된 거잖아.
좋은 수가 있어! 따라와! 슈퍼윙스 도니한테 겁을 줘서 호박 등을 뺄 수 있게 도와주세요.
어떠냐, 이 헬로윈 여객선의 경적 소리가.
슈퍼파워 성공! 여기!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!